안녕하세요. 재테크 알려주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내가 건물주가 된다면 건물 관리를 어떻게 하지? 입니다. 건물 관리를 잘 하려면 사실 기초가 탄탄해야 관리가 수월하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천안에 위치한 신축 현장인데요. 샘플 호수를 확인하고 미리 개선할 점이나 건물 스펙을 체크하고요. 시공 진행 속도도 확인할 겸 사전 점검 방문 예정인데요. 건설 현장이다 보니 위험하고 촬영 기회가 흔치 않아서 급하게 찍는 바람에 흔들흔들 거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공인중개사 그녀의 사생활.
나오고 있나요? 나오고 있습니까? 찍고 있습니까?
라면 드시고 주무셨나봐요.
네?
<laughs> 얼굴이 부하게 나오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강남 프로부동산의 박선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천안의 두정동에 있는 스텔의 내부가 지금 샘플 호수가 나와서 지금 찾아와 봤는데요. 지금 아내가 열심히 이제 인부들이 공사 중이신데 조금만 기다리면 볼 수 있어요.
To be continue?
<laughs> 네. 자, 그럼 출발!
Coming soon?
야! <laughs> 지금 현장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이렇게 안전모를 안전하게 착용해야 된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여기가 전기가 1, 2블럭 다 950kW씩 아까 돼 있다고 확인받았어요.
네. 네.
그래서 비상주.
비상주.
이게 비상주가 꼭 좋은 건지 상주를 하면서 운영하는 게 더 좋은 건지 그것도 봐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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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저기가 그 총 와트에 그 포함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네요. 950에서 500와트가 초과가 되는지.
지상층을 2층부터 층별로 다 보실 거예요?
네.
아니면 구조는 같으니까 5층하고 2층만 보시던지.
네. 그 샘플 세대가 몇 층이에요?
2층이었어요.
2층 세대를, 샘플 세대를 보고, 샘플 세대 라인으로 구조를 다 보고, 그리고 옥상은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못 올라가죠. 올라가도 지금 정리 안 돼 있을 것 같아요.
아예 못 올라가나요?
옥상은 이제 방수 준비하려고 있는 거죠.
방수 준비 지금 그 상태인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자재 반출하고
적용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2블럭은 방출이 다 돼가지고 이제 방수 준비 작업하고 있는 거고, 1블럭은 이제 갱폼 해체하고 자재 이제 오늘레일 해가지고 다 나가는 준비 작업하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이 블럭에서는 옥탑을 보고, 여기 블럭에서는 1블럭에서는
1블럭에서 모델하우스 아직 완료는 다 안 됐어요. 조금 도배하고 마루는 남아있어요.
그럼 거기를 보고, 그리고 저는 막힌 층이랑 벽으로 막혀 있는 데랑 뚫려 있는 층이랑 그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보고 싶거든요.
예.
그러면 다음에 2블럭 가서 옥탑하고 거기도 5층이든 뭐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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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으로 올라가도 아, 네.
하면 위험할 좀.
간이소화. 네. 아. 힘들어요. <laughs> 엘리베이터 탈 걸. 뭐야, 이제 1층이야? 엘리베이터를 탈 걸 그랬어요. 너무 힘들어요.
여기가 몰딩하고 걸레받이가 덜 들어와가지고 다음 주에 오시면 말끔하게 정리되어 있을 거예요.
네. 네. 아, 하나도 안 돼 있구나.
그러니까 도배하고 마루만 지금 남아 있는 거예요.
불도 못 켜나요?
아니, 저는 이제 이번 주 하고 도배하고 나서 다 달 거니까.
전압도 아직 안 돼 있구나.
여기가 몰딩하고 걸레받이가 덜 들어와가지고. 네. 그럼 이제 이번 주 하고 도배하고 나서 다 달 거니까.
다음 주에 오시면 말끔하게 정리되어 있을 거예요.
와.
도배가 되고 나면 전기기구를 이제 끼우는 거죠. 그럼 불 다 들어오는 거예요.
라인만 따놨구나. 너무 힘들어요. 얘가 몇 호인가요?
218호 E 타입입니다.
이 타입이에요?
예.
남서향이에요?
여기가 남향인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남서인데. 남향이에요? 남서로 쓰는데. 거실이 남향이네요.
예.
그리고 얘는 뚫렸네. 여기도.
그렇죠. 이제 안쪽 복도에 있는 집은 다 뚫려 있는 거고,
근데 이거 뭐예요? 여기도 뭐 만드는 거예요?
여기는 하단이에요. 하단 중도.
그죠? 화단 만드는 거죠?
예, 바닥에 예, 뚫려 있는 거예요, 그냥.
여기 뚫려 있죠? 여기 다 뚫려 있는 거죠?
예, 예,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이 블럭 있는 거.
예, 예, 여기는 그냥 공원이에요, 공원.
그럼 어쨌든 방은 뚫려 있네요.
예, 예. 근데 아까 저 라인 있잖아요. 저 라인, 예, 저 라인이 하나, 둘, 세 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네, 쟤만 심하게 막혀 있는 거네. 그죠? 3개?
가볼까요?
네.
여기 4층이니까 한 개층 올라오면 5층이거든요. 그러니까 4층까지 막혔다 보시면 돼요.
네. 5층도 반은 막혔겠네요.
5층 올라오면 막힌 게 없을 건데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직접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반 막혔네. <laughs> 5층까지 반 막혔다 봐야겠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뚫려 있는 거죠?
나머지는 다 뚫려 있는 거예요.
네.
어디 옥상으로 올라가시게요?
네. 옥상 보고 싶어요. 어? 선생님 혹시 옥상 걸어서 올라가야 돼요?
아니요.
아, 그죠? <laughs> 시급했네. <laughs> 조심하세요, 선생님.
걸어가는 거였으면 엘리베이터 생기면 다시 오는 걸로.
아, 네네네.
<laughs>
저희는 지금 오피스텔 1구역을 지금 구경하고 나오는 길입니다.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여요, 얼굴?
아, 그래요? 오히려 좋아. 여긴 엘베 어딨어요?
밑으로 내려가시죠.
엘베 타고 가는 거 맞죠? 여긴 엘베는 언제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든데 지금.
괜찮겠어요?
네?
괜찮겠어요?
아, 네, 괜찮습니다. 지금 이 구역에 왔는데요. 이 구역은 옥상만 보고 체력이 좀 되고 나서 그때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밥도 안 먹이고 저 이렇게 걸어 다닐 줄 몰랐죠. <laughs> 저 엘리베이터 타고 다니는 줄 알았어요. 머리가 건지러운데. 올라간다. 저희가 1구역에서는 10층까지 계단으로 갔지만 지금은 옥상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이게 뭐예요?
이 옥상 조경.
그죠?
그냥 옥상 정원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커뮤니티, 만약에 파티가 열렸어요.
예.
근데 이 고리로 몇 명 살 수 있어요?
우리 한 100명 안 살겠어요.
100명이나 살 수 있어요?
예, 예.
<laughs> 네.
할 때, 그거 뭐, 보수 작업하기 위해서 이제, 예, 예, 예.
보수 작업하기 위해서? 네.
생명 줄을 걷는 고리예요. 그 외벽 줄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건 저희 전문용어로 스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2블록이고, 저기 1블록 옥상 지금 자재 반출 중에 있고, 이제 이게 오늘 하면 옥상에 이제 자재는 다 나갈 거고,
네. 네. 키가 크셔가지고 다 보이시는구나. 저는 안 보이거든요.
일단 옥상은 이렇습니다. 이게
안 보이네요. 저의 시야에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본부장님도 키가 커서 다 보이시나 봐요.
네, 같은 층수인 것 같아요.
아니요, 틀리죠.
아, 그래요?
저게 층수가 더 많아요.
두 분 다 키가 크셔가지고 남자분은 보이는데 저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저랑 같은 시야를 지금 가지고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안전을 위해서 이제 스카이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리도 다 달아주시고, 그리고 이거 여기 이제 옥상에 조경 설치하고 그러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와, 넹.
내려가실까요?
그러면
여기 하루 정도 있으면 얼굴 익어요.
그러니까요.
예.
더 죽겠어요.
내려가서 한번 봐야 되겠다.
내려가요? 엘리베이터 안 타고? 그거 다음 주에 하면 안 돼요? <laughs> 와. 영상이 좀 잘린 부분이 많아서 아쉬울 것 같은데요. 현장 상황을 좀 더 리얼하게 담지 못해 아쉽습니다. 건축 시설 부분을 미리 체크하고 시공 진행 중에 먼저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은 수정 작업을 통해 기초를 탄탄하게 해서 부동산 관리를 수월하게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기적으로 사전에 체크하시면 신축이 완성되는 과정을 거쳐서 입주를 하게 됩니다. 다음에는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사회초년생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께 부동산과 재테크에 관하여 차근차근 부동산에 대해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모두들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정보 제공에 힘쓰겠습니다. 이상 재테크 알려주는 공인중개사였습니다.